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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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브 채널 시너지플라워의 케이케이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늘의 IT 뉴스 시작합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내년 봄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 애플 아이폰 에스이 투에 엘시디 패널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미국의 IT 매체 맥루머스가 국내 매체를 인용하여 보도했습니다. 애플이 이천십육 년에 출시한 아이폰 에스이에는 일본 재팬 디스플레이와 샤프에서 엘시디 패널을 공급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엘지 디스플레이는 애플의 아이폰 에스이 투용 엘시디 패널을 공급하기 위해 최종 품질 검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단, 초기 발주 물량은 소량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전해진 소식을 종합하면 아이폰 에스이 투는 아이폰 에잇과 비슷한 사 점 칠 인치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터치 아이디가 포함된 전면 홈버튼은 동일하지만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셋과 삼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명 애플 분석가 밍치 고는 아이폰 에스이 투가 육십사 기가바이트 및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 옵션과 함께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및 레드 색상으로 제공되며 내년 일 분기 중으로 출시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삼성전자의 중급 스마트폰 갤럭시 에이 오십일의 주요 사양이 벤치마크 웹사이트 긱벤치에서 포착됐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에스엠 에이 오일오 에프 모델 번호를 가진 갤럭시 에이 오십일은 엑시노스 구육일일 칩셋과 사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했으며 안드로이드 텐에서 구동됩니다. 갤럭시 에이 오십일에 엑시노스 구육삼공 칩셋이 탑재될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지만 데이터베이스에는 엑시노스 구육일일 칩셋으로 확인됩니다. 삼성이 지난달에 발표한 엑시노스 구육일일 칩셋은 작년에 발표된 구육일공의 후속 버전입니다. 십 나노미터 공정을 비롯하여 octa-core 아키텍처, 말리 지칠이 엠피쓰리 지피유는 동일하지만 clock 속도가 업그레이드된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전자가 증강현실 글래스를 개발 중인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외신은 삼성전자가 올해 이월 국내 특허청에 head-mount display라는 제목이 붙은 에이알 글래스 디자인 특허를 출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출원한 특허는 기능이 아닌 디자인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문서 안에 포함된 렌더링을 볼 때 두 개의 에이치유디와 두 개의 카메라를 제공하고 head-mount display에 케이블 연결도 가능합니다. 최근 애플이 이르면 내년 에이알 글래스를 출시할 것이란 소식이 전해진 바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이알 글래스는 내년에 갤럭시 에스 십일 또는 갤럭시 노트 십일과 함께 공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엘지전자가 내달 일 일부터 에이티앤티, 스프린트 등 미 유력 통신사를 시작으로 엘지 지에잇 엑스 씽큐를 미국, 캐나다 등 북미에 순차적으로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지 지에잇 엑스 씽큐는 엘지전자가 주력 시장인 북미의 엘지 듀얼 스크린을 처음 선보이는 제품인데요. 상서, 상반기에 출시된 엘지 브이오십 씽큐는 수급 문제로 엘지 듀얼 스크린이 북미 시장에 공급되지 못했습니다. 엘지 듀얼 스크린은 화면 두 개를 이용하여 서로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동시에 구동하는 동시 사용과 어플리케이션 유아이를 두 화면에 확장하는 분리 사용이 모두 가능하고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멀티태스킹에 적합합니다. 엘지전자는 실용성이 높은 듀얼 스크린 방식이 한국 시장에서 의미 있는 인정을 받고 있는 만큼 북미에서도 빠르게 자리 잡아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이후 이탈리아, 일본, 독일, 스페인 등 글로벌 주요 국가에도 엘지 지에잇 엑스 씽큐와 엘지 듀얼 스크린을 순차적으로 출시할 계획입니다. 퀄컴의 차기 스냅드래곤 칠삼오의 사양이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 스냅드래곤 칠삼오 칩셋은 퀄컴이 지난 사월에 발표한 스냅드래곤 칠삼공, 칠삼공지의 후속 모델인데요. 스냅드래곤 칠삼공 시리즈가 팔 나노미터 엘피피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하지만 칠삼오 칩셋은 새로운 아키텍처와 함께 칠 나노 공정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라인에 유출된 보고서에 따르면 에스엠 칠이오공 코드명을 가진 칠삼오 칩셋은 코텍스 에이 칠십육 플러스 코텍스 에이 칠십육 플러스 육 개, 여섯 개의 코텍스 에이 오십오 코어로 구성된 octa-core 칩셋입니다. 지피유는 스냅드래곤 칠삼공에 탑재된 아드레노 육일팔보다 업그레이드된 아드레노 육이공이 탑재됩니다. 스냅드래곤 칠삼오는 십이월 하와이에서 열리는 퀄컴 스냅드래곤 테크 서밋에서 공개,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팝업 카메라 메커니즘이 채용된 모토로라 스마트폰 실사진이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 모토 원 하이퍼로 알려진 이 스마트폰은 우측 상단에 팝업 카메라가 탑재된 것이 특징인데요. 내부 사양은 중급 사양을 갖춘 것으로 파악됩니다. 해외 매체 엑스디에이 디벨로퍼에 따르면 모토 원 하이퍼는 십구 점 오 대 구 화면비를 지원하는 육 점 사 인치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특징으로 스냅드래곤 육칠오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를 탑재했습니다. 후면에는 육천사백만 화소 카메라가 특징이며 팝업 카메라에는 삼천이백만 화소 셀프 카메라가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텐으로 실행됩니다. 모토 원 하이퍼의 출시 시기 및 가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태블릿 피씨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 호주, 캐나다, 일본, 뉴질랜드, 미국 및 열일곱 개 유럽 시장에 십삼 점 오 인치 및 십오 인치 서피스 프로 세븐과 서피스 랩탑 쓰리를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신 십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로 구동되는 서피스 프로 세븐은 전작인 서피스 프로 식스보다 두 배, 빠르면 한 시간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Poppy Red 및 Ice Blue 색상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며 새로운 서피스 펜 및 서피스 프로 시그니처 타이핑 커버도 제공합니다. 서피스 프로 세븐의 가격은 코어 아이쓰리 사 기가바이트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 사양으로 구성된 기본 모델이 칠백사십구 달러부터 시작됩니다. 서피스 랩탑 쓰리는 빠른 충전 및 이십 퍼센트 더 커진 trackpad를 제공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Sandstone 및 코발트 색상과 메탈 소재 마감 처리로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십오 인치 모델은 서피스 전용 에이엠디 라이젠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가격은 각각 구백구십구 달러, 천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됩니다. 서피스 프로 세븐, 서피스 랩탑 쓰리의 국내 출시 시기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니터 소식입니다. 중국의 샤오미가 피씨 모니터 시장에 진출하며 파격적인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지난주에 예고한 삼십사 인치 커브드 유더블유큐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의 가격을 천백구십구, 천구백구십구 위안, 한화로 약 삼십삼만 원에 판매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이 가격은 예약 판매에만 적용되지만 일부에선 리테일 가격도 이 가격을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상 가격으로 복귀해봤자 백만 원이 넘어가는 경쟁 모델보다 훨씬 저렴한 상황이라서 시장 반응은 상당히 뜨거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샤오미가 판매할 삼십사 인치 커브드 유더블유큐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는 미 서피스 디스플레이라는 서-, 제품으로 삼성의 브이에이 패널을 사용하며 천오백 알의 곡률과 울트라 와이드 해상도인 삼사사공 바이 천사백사십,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입력 단자에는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와 두 개의 디피 일 점 사 포트가 채택됐으며 에이엠디 프리싱크도 지원하는 등 게이밍 모니터에 요구되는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쉽게도 에이치디알과 관련된 기능이나 스펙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색 재현력도 에스알지비 기준을 넘어섰지만 디씨아이 피 쓰리 관련 스펙은 표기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늘의 IT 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속 있는 IT 정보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or what you're supposed to do. I'm just gonna listen to my own tune, own tunes. And don't be looking at me for what you're supposed to do. I'm just gonna listen to my own tunes, own tunes.